안녕하세요. 한국경제신문 홍선표 기자입니다. 오늘은 실업률 통계는 왜 진짜 실업자 수를 잡아내지 못하나, 실업률 사 퍼센트인데 고용률은 육십일 퍼센트인 이유, 청년 실업률 실제로 따져보면 이십삼 퍼센트가 넘는 까닭이라는 제목으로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서 실업률 통계가 어떻게 계산되는지를 살펴보고 실업률 통계가 실제 현실을 제대로 담아내지 못하고 있다는 비판을 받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평소에 전체 실업률이 사에서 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데 내 주변엔 왜 이렇게 직장을 구하지 못한 사람이 많지라는 의문을 가지셨던 분이라면 궁금증에 대한 해답을 구할 수 있는 방송이 되실 겁니다. 통계청이 발표하는 여러 통계자료 중에서 언론, 정부, 기업, 투자자 등 외부에서 가장 큰 관심을 갖는 통계는 바로 실업률 통계입니다. 통계청에서는 매달 그 전달에 고용률과 실업률, 취업자 수와 실업자 수에 대해 조사한 월별 고용 동향 통계를 내놓습니다. 실업률 통계를 중요시하는 건 한국뿐 아니라 다른 나라들도 마찬가지인데요. 전 세계 국가들의 경제정책에 큰 영향을 미치는 미국 중앙은행 페드도 금리를 올릴지 말지를 결정할 때 실업률 통계를 포함한 고용시장의 흐름을 중요한 판단 근거로 사용합니다. 경기에 따라 민감하게 반응하는 실업률이야말로 특정 국가나 특정 지역이 처한 경제 상황이 어떤지를 한눈에 보여주는 근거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우선 최근 한국 경제가 처한 상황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한국통계청에서 이천십팔 년 유월 십오일에 발표한 이천십팔 년 오월 고용 동향에는 한국 경제가 처한 어려움이 그대로 묻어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전체 실업률은 사 점 영 퍼센트로 지난해 오월에 비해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올라갔습니다. 이천 년 오월 이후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청년 실업 문제는 좀 더 심각한데요. 청년 실업률은 십 점 오 퍼센트로 지난해 오월에 비해 일 점 삼 퍼센트포인트가 올랐습니다. 지난해 같은 달에 비해 취업자 수가 얼마나 늘었는지를 보여주는 취업자 수 증가폭은 이천십팔 년 오월 기준 칠만 이천 명에 그쳤는데요. 이 역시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처음으로 십만 명 이하로 떨어진 거라고 합니다. 이렇게 통계 숫자만 말씀드리면 이게 뭐가 문제지? 이 정도 상황이면 괜찮은 거 아니냐고 생각하실 분도 계실 겁니다. 실업률이 사 퍼센트니까 나머지 구십육 퍼센트는 일자리를 갖고 일한다는 거 아니야? 청년 실업률이 십 점 오 퍼센트면 청년 열 명 중 아홉 명은 일하고 있다는 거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방금과 같은 생각은 전혀 맞지 않는 생각입니다. 왜 그런지 지금부터 찬찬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고용률과 실업률의 관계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천십팔 년 오월 기준 국내 실업률은 사 퍼센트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고용률은 얼마일까요? 백에서 사 퍼센트포인트를 뺀 구십육 퍼센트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 기준 고용률은 육십일 점 삼 퍼센트에 그치고 있습니다. 얼핏 생각하면 실업률이 사 퍼센트니까 고용률은 구십육 퍼센트가 돼야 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죠. 그렇다면 실업률은 왜 백에서 고용률 육십일 점 삼 퍼센트를 뺀 삼십팔 점 칠 퍼센트가 아니라 사 퍼센트인 걸까요? 그건 통계에서 정의하는 취업자와 실업자의 정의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모습과는 크게 다르기 때문입니다. 고용률과 실업률을 계산할 때는 흔히 생산 가능 인구라고 불리는 만 십오 세 이상 인구를 기본 대상으로 합니다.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만 십오 세 미만 청소년과 어린이까지 대상으로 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 기준 국내 만 십오 세 이상 인구수는 사천사백십사만 천 명인데요. 일단 고용률과 실업률 통계는 이들만을 대상으로 합니다. 만 십오 세가 넘었다고 해서 모두 다 고용시장 통계에 잡히는 건 아닙니다. 만 십오 세 이상 인구도 일할 능력과 일할 의사가 있는지에 따라서 경제활동 인구와 비경제활동 인구로 나뉘게 됩니다. 비경제활동 인구란 만 십오 세 이상 사람들 중에서 일할 능력이 없거나 일할 능력이 있음에도 일할 의사가 없는 사람들 말합니다. 이해하기 쉽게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집안에서 가사일을 맡고 있는 전업 가정주부나 학교에서 공부하는 학생, 나이가 너무 많아 일을 하기 힘든 노인들, 정신적인 장애로 일을 하기 힘든 심신장애자 등이 이 같은 범주에 들어갑니다. 이들뿐 아니라 취업준비생이나 공무원 시험 응시생, 그리고 일자리를 구하기 위한 구직활동을 하지 않는 구직 단념자 등도 비경제활동 인구에 포함되게 됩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일할 능력이 없거나 능력은 있지만 일할 의사가 없는 인구를 비경제활동 인구라고 하는데요. 이천십팔 년 오월 기준 한국의 비경제활동 인구는 천오백구십오만 육천 명이 됩니다. 그리고 만 십오 세 이상 생산 가능 인구 사천사백십사만 천 명에서 비경제활동 인구 천오백구십오만 육천 명을 빼면 이천팔백십팔만 사천 명이 되는데요. 이 숫자야말로 비로소 취업자와 실업자가 포함되는 경제활동 인구입니다. 생산 가능 인구에서 비경제활동 인구를 뺀 숫자가 바로 경제활동 인구가 되는 것이고요. 이 안에서만 취업자 수와 실업자 수가 계산되게 됩니다. 실업률이 사 퍼센트라고 해서 전체 국민의 구십육 퍼센트가 일자리를 갖고 있다고 말해서는 안 되는 이유입니다.
이처럼 취업자 수와 실업자 수는 경제활동 인구 이천팔백십팔만여 명 중에서만 계산되는데요. 그렇다면 실업률 통계에서 정의하는 실업자는 어떤 조건을 갖춰야만 하는 걸까요? 이 조건들을 잘 따져보면 실업률 통계가 실제보다 실업자 수를 줄여서 보여준다는 비판을 받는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한국에선 국제노동기구 아이엘오가 정의한 세 가지 조건에 따라 실업자를 정의하고 있습니다. 통계에서 말하는 실업자가 되기 위해선 첫째, 지난 일주일 동안 일을 하지 않았고, 둘째, 일이 주어지면 일을 할 수 있고, 셋째, 지난 사 주간 적극적으로 구직 활동을 해온 사람이어야만 합니다. 분명 나름대로 타당한 조건이긴 하지만 현실에 적용될 때는 여러 문제점을 보여주기도 하는데요. 대표적인 사례가 비경제활동 인구로 잡히는 취업 준비생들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실업자로 계산되기 위해서는 지난 사 주간 입사 원서를 내거나 면접을 보는 등 취업을 위한 실제 구직 활동을 적극적으로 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많은 수의 취업 준비생들이 매일같이 입사 원서를 내는 건 아닙니다. 기업 채용 시즌이 되면 원서를 집중적으로 몰아서 내다가도 채용 시즌이 끝나면 집이나 도서관, 독서실, 학원 등에서 취업을 위한 공부나 준비를 합니다. 일 년에 한 번만 시험을 보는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공무원 시험 응시생들의 경우에는 일 년에 몇 번만 입사 원서를 쓰는 경우가 특히나 많습니다. 이 같은 취업준비생, 공무원 시험 응시생들은 모두 비경제활동 인구로 분류돼 실업자 통계에서 빠지게 됩니다. 통계청 조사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 오월 기준 비경제활동 인구 중에서 이처럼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은 육십팔만여 명이나 됩니다. 분명 취업을 원하고 또 준비하고 있지만 지난 사 주간 입사 원서를 내거나 면접을 보는 등의 실제적인 구직 활동을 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아예 실업자 통계에서 빠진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에 집계된 공식적인 실업자 수가 백십이만 천 명이었으니 비경제활동 인구 중에서 취업을 준비하고 있다고 답한 육십팔만 명의 숫자는 결코 작은 게 아닙니다. 공무원 시험 응시원서를 접수하는 달이 되면 갑자기 실업률이 올라가는 이유도 이 같은 통계 산정 방식 때문입니다. 평소에는 비경제활동 인구에 잡히던 공무원 시험 응시생들이 이때는 시험 응시원서를 내서 적극적인 구직 활동을 한 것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공무원 시험에 응시한 사람 수만큼 실업자가 늘어나게 됩니다. 공식적인 실업률과 사람들이 피부로 느끼는 체감 실업률의 차이가 크게 나도록 만드는 요인은 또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취업을 했다고 말할 때는 주 오 일 이상 정기적으로 일할 수 있는 직장을 갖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통계에서 말하는 취업자는 이 같은 인식과는 크게 차이가 납니다. 통계에서 취업자를 계산할 때는 일주일에 한 시간 이상 돈을 벌기 위해 일한 사람이라면 모두 취업자로 계산합니다. 일주일에 한 시간, 사 주 동안 단 네 시간만 일하더라도 취업을 한 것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이 역시 국제노동기구 아이엘오의 기준을 따른 것이지만 우리의 일반적인 인식과는 크게 차이가 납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 기준으로 한국에서 일을 하고 있는 취업자는 모두 이천칠백육만 사천 명입니다. 하지만 이들이 모두 주 오 일 이상 출근하는 안정적인 일자리를 갖고 있다고 말하기는 힘듭니다. 통계청 자료를 보면 이천칠백육만 명의 취업자 중 사 주 동안 한 시간 이상 십칠 시간 이하의 시간 동안만 일하는 취업자가 십사만 육천여 명입니다. 전체 취업자의 십일 퍼센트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쉽게 말하면 대학을 졸업한 후 회사 취업을 준비하면서 일주일에 세 시간씩만 편의점에서 파트타임으로 일하는 A씨의 경우 본인 스스로는 자신을 실업자라고 여기겠지만 통계에서는 취업자로 분류됩니다. 기존의 공식 실업률 통계가 제대로 된 현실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는 비판은 계속해서 나왔는데요. 통계청 역시 이 같은 비판을 받아들여 이천십팔 년 삼월부터는 확장 실업률이라는 새로운 통계를 선보였습니다. 기존 실업률 통계에서 제대로 잡아내지 못했던 현실을 잡아내기 위해서였습니다. 통계청이 내놓는 실업 관련 통계 중에서 실업자를 포괄하는 범위가 가장 넓은 지표입니다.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기존 실업자 수에다가 지금은 사 주에 삼십육 시간 미만만 일하고 있지만 앞으로 주 오 일 이상 출근하는 안정적인 직장에 새롭게 취업하길 원하는 사람들의 숫자를 더하고 여기에 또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비경제활동 인구, 그러니까 취업준비생 등의 숫자를 더한 값입니다. 확장 실업률의 기준으로 들여다보면 한국의 고용 상황은 기존 통계보다 더 좋지 않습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 확장 실업률은 십일 점 오 퍼센트로 기존 실업률 통계 사 퍼센트의 두 배가 넘습니다. 만 십오 세에서 이십구 세 사이 청년 실업률도 마찬가지인데요. 청년 실업률은 기존 통계로는 십 점 오 퍼센트였지만 확장 실업률을 적용하면 이십삼 점 이 퍼센트가 돼 그 숫자가 두 배 이상 뛰어오릅니다. 학교에 재학 중인 학생 등을 제외하고 실제로 취업할 의사가 있는 십오 세에서 이십구 세 사이 청년 네 명 중 한 명이 직장을 구하지 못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실업률 통계는 왜 진짜 실업자 수를 잡아내지 못하나, 실업률 사 퍼센트인데 고용률은 육십일 퍼센트인 이유, 청년 실업률 실제로 따져보면 이십삼 퍼센트가 넘는 까닭이라는 제목으로 방송을 마련했습니다. 방송을 준비하다 보니까 통계를 제대로 이용하기 위해서는 통계가 보여주는 숫자 너머 진짜 현실을 파악하기 위한 노력이 꼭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